오늘의 영상에서는 여러 가지 쉽고 유용한 생활 속 노하우를 배워보세요. 간이 핸드폰 받침대 만들기, 비닐봉지로 운동화 말리기, 힘 안 들이고 꽃에 물주기 등 기발한 아이디어로 가득하답니다. 몸매 관리 좀 해야 되는데. 힙업에는 역시 스쿼트. 근데 너무 힘들어요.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브래지어를 준비하고 바지 밑에 넣어서 엉덩이를 받쳐주세요. 와, 볼륨업 효과가 나는데요? 킴 카다시안 못지않죠? 다음은 걸레와 자 두 개를 준비하세요. 자 두 개를 T자 모양으로 겹쳐서 테이프로 붙이고 걸레에 꽂아주세요. 무선 조종 자동차를 준비하고 자의 끝부분을 위에 붙여주면 짠! 무선 조종 걸레가 되었어요. 이제 청소가 훨씬 재밌어지겠죠? 잊지 않고 배터리만 갈아주면 돼요. 책상 위에 핸드폰을 둘 때가 마땅치 않다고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나무 인형을 이렇게 구부려서 핸드폰을 받칠 수 있도록 한 다음 핸드폰을 올려보세요. 와, 받침대로 딱이네요. 왜 진작 생각을 못했지? 졸려 죽겠는데 베개나 침대는커녕 비슷하게 생긴 것도 하나 없다고요? 넥타이와 요술풍선만 있으면 돼요. 풍선을 넥타이에 끼우고 조금 불어주세요. 베개가 준비됐어요. 다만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은 놓치지 마세요. 이불 커버 어떻게 씌우죠? 혼자 하긴 힘들 것 같은데 아닌가? 이불 커버를 평평한 곳에 놓고 이불을 올린 다음 한쪽 끝에서부터 돌돌 말아주세요. 거의 다 끝까지 오면 이렇게 커버를 뒤집어서 이불을 넣어주세요. 다시 펴주면 끝! 이불이 알아서 다 하네요. 화장은 해야겠는데 거울 앞에 서기가 너무 귀찮을 때가 있죠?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 핸드폰만 있으면 문제 없어요. 카메라를 셀카 모드로 바꾸고 거울로 사용해서 화장을 해보세요. 그리고 맞아요. 동시에 셀카도 찍을 수 있죠. 카메라야 카메라야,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답은 이미 정해져 있죠.
머리빗이 머리카락 괴물로 변신했나요? 머리카락 떼어내기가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가위를 사용하면 간단하답니다. 머리카락을 잘라서 살살 떼어주면 금방 말끔해져요. 어때요? 쓸만하죠? 일할 때는 간식이 필수죠. 근데 딱 하나 안 좋은 점은 옷에 부스러기가 떨어져서 나 간식 먹음이라고 써놓은 것 같아요. 하지만 비닐봉지만 있으면 문제 없어요. 밑부분을 잘라내고 윗도리처럼 입어주세요. 이게 바로 간식 흘림 방지 방탄조끼라는 거죠. 게으른 사람들에게 딱 좋죠? 목이 마른데 소파에서 일어나기가 싫어요. 이러다 말라 죽겠어요. 여기에도 좋은 노하우가 있죠. 기다란 관과 밧줄을 준비하세요. 밧줄을 반으로 접어서 관에 끼우면 맨 끝에 둥근 고리가 생겨요. 소파에 앉아서 고리를 물병에 씌운 다음 밧줄을 잡아당겨주면 끝! 갈증 해소하기 미션 성공! 다음은 플라스틱 뚜껑과 양초를 하나 준비하세요. 초에 불을 붙이고 바늘을 달궈서 뚜껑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조그맣게 여러 개 뚫어준 다음 물이 들은 페트병에 끼우면 물 뿌리개가 돼요. 화분에 거꾸로 꽂아두면 번번이 물을 주지 않아도 된답니다. 자동 물주기 장치, 게으른 사람한테도 좋고 식물한테도 좋아요. 드디어 운동화를 빨았어요. 근데 어떻게 하면 모양이 망가지지 않게 말릴 수 있을까요? 비닐봉지 두 장과 빨래 집게를 준비하세요. 빨랫줄에 봉지를 거꾸로 매달아서 손잡이에 신발을 끼워놨다가 다 마르면 빼주세요. 주름이나 꺾이는 부분 없이 잘 말랐죠? 빨리 물을 마시고 싶은데 필터가 너무 느리네요. 목말라 죽겠어요. 일단 물통 정수기에 뚜껑을 열고 필터를 빼낸 다음 정수가 된 물부터 따라내면 바로 물을 마실 수 있겠죠? 여행 중 이것저것 짐이 많으면 한 번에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요. 카라비너 고리와 튼튼한 체인만 있으면 좀 더 편하게 다닐 수 있답니다. 바퀴가 달린 여행 가방의 손잡이에 체인을 묶고 고리를 달아서 바지 벨트 고리에 끼워주세요. 와, 기발한데요? 가방이 알아서 따라오네요.
쓰레기통을 비워야 하는데 지금은 힘도 없고 영 짜증나네요. 하지만 문제 없어요. 스툴 의자만 하나 있으면 간이 쓰레기통을 만들 수 있어요. 의자를 뒤집어서 쓰레기 봉투를 씌우고 바로 써보세요. 이번에는 청소용 솔의 머리 부분과 압착 고무를 준비하고 글루건으로 붙여서 쉽게 쓸 수 있도록 싱크대 옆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수세미 없이 컵을 닦을 수 있어요. 컵을 대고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간단하죠? 다음은 극세사천을 준비해서 반으로 잘라주세요. 에바폼도 한 장 준비해서 반으로 자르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슬리퍼로 신고 다니면서 바닥 청소를 할 수 있어요. 그것도 귀찮다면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아서 그냥 앞으로 가면서 다리만 움직여주면 돼요. 물비누를 거의 다 썼네요. 한참 기다려야 겨우 몇 방울 찔끔 나와요. 아무리 흔들어도 소용없죠. 그러지 말고 압착 고무를 하나 준비해서 물비누 통에 붙이고 벽에 거꾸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비누가 바로 밑으로 나온답니다. 시간 낭비할 필요 없어요. 샤워하고 나서 수건을 집으려는데 미끄러워서 자꾸 떨어진다고요? 뚫어뻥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어요. 뚫어뻥을 샤워실 옆 벽에 붙이고 수건을 걸어주세요. 이거보다 확실한 수건걸이는 또 없을걸요? 머리를 감고 나면 말리는데 한참 걸리죠. 시간 낭비예요. 쉽고 빠르게 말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당근 있죠? 헤어드라이기와 꽃병만 있으면 돼요. 드라이기를 꽃병에 꽂고 머리 쪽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편히 누워있다가 머리가 다 마르면 일어나면 돼요. 다음은 과자 한 봉지를 준비하고 위쪽을 잘라내세요. 음, 맛있는 과자. 근데 한 봉지 다 먹기에는 너무 많아요. 좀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게 하려면 호일과 고데기를 활용해보세요. 자른 부분을 호일로 싸고 고데기로 찝어준 다음 호일을 떼어내면 보세요. 봉지가 다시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눅눅해지지 않을 거예요.
이번에는 바게트 빵을 하나 준비하세요. 뒤집어서 부드러운 속살을 조금 파낸 다음 숟가락으로 으깬 감자를 넣어주세요. 와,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친구의 인스턴트 음식과는 비교도 안 되는 훌륭한 간식이에요. 설거지 안 해도 되고요. 기발하죠? 오늘의 생활 속 노하우 어땠나요? 어떤 꿀팁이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좀 꾹 눌러주고 오늘의 영상 친구들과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